화분떡 넣은 지 3일 정도 된 것입니다. 할 때 만포 하나만 넣었는데 이번에 그 해남 벌이 없어진 게 진드기 피해로 확인이 돼서 깨울 때 이제 날씨도 안 좋고 그래 갖고 만포 하나 넣었는데 지금 이제 날씨도 좋아지고 그래서 그냥 시간을 내 갖고 속살만 한 번씩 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치고 있습니다. 이 뭐 한 3일 정도 됐는데 이 정도 먹었네요. 전기가온을 하고 삼매이갈이입니다. 이거는 삼매이갈이를 하면은 여왕이 아마 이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벌이 뭉쳐 있는 게 다르죠. 먹이가 전기가온을 하면은 벌이 불어나는 거를 좀 도와주는 것입니다. 얘들이 최저온도에 맞춰서 산란을 군사가 최대한 육아할 수 있는 산란을 합니다. 최대한대로. 근데 이제 최저 온도가 떨어지면은 얘들이 이제 뭐 한 80%만 한다든지 60%만 한다든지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전기가온에 해주면은 첫 파트부터 100으로 달립니다. 그냥 막 100은 아니고 뭐 한 8, 90%로 달립니다. 그러면은 이게 벌이 태어나는 날짜를 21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날짜를 땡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한 파트가 태어날 때 최대한으로 많은 숫자가 태어나도록 하는 것이 이제 관건입니다. 흑자는 이 정도 벌인데 전기가온해서 키우면은 이게 그 꿀로만 본다면은 이거는 3상에서 4상까지 올라갈 수 있는 벌입니다. 근데 저는 그 4월 중순쯤에 돼서 분봉을 합니다. 그때 작년에는 다 신황으로 분봉을 했었는데 올해는 구황으로 분봉을 하고 천연황을 집어넣을 예정입니다. 그렇게 하다 보면은 분봉률이 좀 없어지면은 도움이 됩니다. 아무래도.